자, 의문사 where, when, why 의미만 아시면 돼요. Where, 어디라는 의미로 장소에 대해서 묻고요. When은 언제라는 의미로 시간, why는 왜, 이유를 물어보는 거죠. 바로 예문에서 보시면 Excuse me, 실례합니다만 Where is the bathroom? 화장실이 어디 있나요? 어디, 장소를 묻기 위해서 where 썼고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When will you be home tonight? When, 언제 will you be home? 당신이 집에 있을 건가요? Tonight, 오늘 밤에. 집에 있을 건가요? 라고 지금 해석했는데요. 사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자면 오늘 집에 언제 올 거예요? 라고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어요. 집에 올 거예요니까 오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come을 써서요. When will you come home tonight? 하셔도 괜찮아요. 괜찮지만 집에 돌아와서 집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를 쓰기도 해요. 비동사를 또 많이 써요. 그래서 언제 집에 올 거예요? 라는 의미로 When will you be home? 이라고 비동사를 쓰기도 하는구나 라는 거 한번 눈여겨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시면 Why has Terry been in her room all day? 왜? 이유를 묻고 있는 거죠. 왜 테리가 all day 하루 종일 그녀의 방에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Has been 현재 완료를 썼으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하루 종일 왜 방에만 들어가 있니? 라고 이유를 묻기 위해서 의문사 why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의문사 where, when, why 써가지고 바로 또 한국말 보고 영작하는 연습해 보실게요. 같이 영어 문장 만들어 보실게요. 자, 캘리포니아에서 어디에 머물 거니? 라고 묻고 있네요. 궁금한 정보는 일단 어디라는 장소니까요. 의문사 where 문장 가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죠. Where 이고요. 자, 머물 거니 라는 이 동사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머물다 라는 것은 stay라는 일반 동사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시제가요. 미래에 머물 거니예요. 너가 캘리포니아에 여행을 갈 건데 그때 어디에서 머물 거니? 라고 묻는 거니까요. 미래의 일이네요. 미래의 일을 말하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었어요. 그렇죠? Will, be going to, 현재 진행 시제, 현재 시제 네 가지를 우리가 배웠는데요. 이 중에서 뭘 쓰면 좋을까요? will하고 be going to 중에서만 좀 골라볼게요. Will이랑 be going to 두 개의 차이점이 뭐였어요? Will은 말하는 순간에 결정한 일이었어요. Be going to는 말하기 이전에 이미 결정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거예요. 그러면 미리 다 결정해서 뭔가 준비를 해놨겠죠? 이 말하는 순간에 갑자기 즉석에서 어디에 머물 거야 라고 결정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 결정을 한 상황이 훨씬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will을 여기서 지금 쓴다고 해서 Where will you stay? 라고 하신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be going to를 쓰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상황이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 be going to를 써보도록 할게요. 네, 주어는 여기서 지금 생략이 되어 있지만 너가 어디에서 머물 거니? 라고 you니까요. You에 맞는 be going to, 비동사는 Are 하셔야죠. You are going to인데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주면 되겠죠? 따라서 Where are you going to stay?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네, 동사구가 굉장히 길죠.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 그 뒤에 stay, 머물 거다 라는 동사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Where are you going to stay? 까지 하시면 너는 어디에 머물 거니? 근데 어디에서? 캘리포니아에 갔을 때니까요. In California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문장 우리 한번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Where are you going to stay in California? 라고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해보실게요. 새 박물관이요. 문을 언제 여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일단 가장 궁금한 정보는 언제죠. 따라서 언제라는 의미를 가진 의문사 when 문장 가장 앞에 써주시면 되고요. 문을 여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미래에 문을 열 거예요. 그쵸? 따라서 will 써도 되고요. be going to 써도 돼요. 그리고 현재 시제를 써도 돼요. 새 박물관이 문을 개장을 하는 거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날 개장을 하겠죠. 이 사람한테는 월요일 날 열고 이 사람한테는 수요일 날 열고 이런 식이 되지 않겠죠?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공적인 스케줄이니까요. 현재 시제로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일반적 사실이나 다름이 없는 게 돼버렸으니까요. 우리 한번 현재 시제를 써볼게요. 현재 시제를 쓸 거고요. 문을 연다라는 것은 일반 동사 open 쓰시면 되겠죠. 이거를 현재 시제 의문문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궁금하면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일반 동사가 직접 나갈 수 없죠. 뭐를 빌려와야 되죠? do를 빌려오면 되죠. 그리고 주어는 뭐예요? 새 박물관이에요. 박물관은 museum이죠. 새 박물관이니까 new museum 하시면 돼요. New museum 앞에 the까지 붙이셔서 the new museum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다 나왔네요. 차근차근 해보실게요. When does the new museum open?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will을 쓰셔서요. When will the new museum open? 하셔도 괜찮고요. Be going to 쓰셔서요. When is the new museum going to open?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괜찮은데 여기서는 한번 현재 시제를 써본 거예요. 그래서 When does the new museum open? 새 박물관이 언제 문을 여나요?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